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국사 마지막 시간인 명나라 청나라 진행해 볼게요. 1번 명을 세운 주원장은 농민군 출신이다. 그렇죠. 주원장은 홍건적의 난 출신입니다. 그래서 1번은 맞고, 2번 명은 해금정책을 실시하여 민간인의 해상무역을 금지했다. 맞죠. 이것도 명나라는 유교를 국가의 통치 이념으로 삼아서 민간인들의 해상무역을 금지시켰습니다. 왜냐하면 유교에서는 일반인들의 상업 행위를 부정적으로 보았습니다. 세 번째, 청은 명나라를 멸망시켰다. 이건 틀린 거죠. 청은 명나라를 멸망시킨 게 아니라 이자성의 난으로 인해서 명나라가 멸망되었습니다. 다음, 중국의 은이 대량으로 유입되자 중국 정부는 은으로 세금을 납부하게 됐다. 이거는 맞는 내용이에요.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몰라도 되는 내용입니다. 다음, 1번 몽골 또는 여진을 재통일한 누르하치는 후금을 세웠다. 금나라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이건 여진입니다. 자, 2번 청은 서양의 국가들이 공행을 통해 교역하도록 했다. 조공책봉을 통해서 교역한 국가는 베트남과 조선이 있습니다. 3번 명말부터 서양의 선교사가 들어와서 서양의 과학과 기술이 소개되었다. 다음 연습 문제 풀게요. 1번 명청 시기의 대외관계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1번 영락제는 해금정책에서 적극적인 대외정책으로 정책을 변경하였다. 홍무제 이후로 줄곧 정책이 해금정책이었는데 영락제 때부터 적극적인 대외정책으로 정책이 변경되었습니다. 이때 정화의 함대가 파견되었습니다. 그래서 맞는 내용이고, 2번 정화의 함대 파견으로 조공국이 확대되었다. 맞죠? 정화의 함대 파견 목적이 조공국을 확대하려는 목적이었으니까요. 세 번째, 청은 모든 국가와 공행을 통해서만 교역했다. 이게 틀렸죠. 모든 국가가 아니라 서양 국가들과. 답은 3번입니다. 4번 청은 한족을 통치하기 위해 강경책과 회유책을 함께 사용했다. 이 강경책과 회유책의 내용이 먼저 강경책으로는 만주족의 풍습을 강요하는 것이 있었어요. 대표적으로 변발, 그리고 만주족 비판 금지. 회유책으로는 만한 병용, 그리고 유교 문화 유지시킨 것. 그래서 4번은 맞는 내용입니다. 5번 청은 소수민족을 토착 지배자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지배했다. 이것도 언급하진 않았지만 맞는 내용입니다. 다음 2번 문제. 다음은 명청 시기의 대외교류에 대한 설명이다. 빈칸 A에서 E까지에 들어갈 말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명청시대에는 대외무역이 눈부시게 발전했다. 유럽, 이슬람, 인도 상인들은 명의 상품을 수입하기 위해 은을 지불했다. 유럽 상인들이 은을 주고 대신에 비단, 도자기, 차, 면직물을 사갔습니다. 그래서 중국을 은의 무덤이라고 부르기도 했다고 했죠. 다음에 명말부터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크리스트교뿐만 아니라 서양의 과학과 기술이 소개되었다. 특히 마테오 리치라는 사람은 고녀 만국 전도를 제작해 중국인의 세계관에 큰 변화를 주었다. 이 고녀 만국 전도는 세계 지도입니다. D. 아담샬은 역법과 대포 제작 기술을 전하였다. 서양에서는 중국의 문물이 유행했는데 이를 시누아즈리라고 했다. 여기 5번 선지에 있는 자포니즘은 재팬과 비슷하죠. 이건 일본의 문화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답은 5번입니다.